우리나라 농업의 미래를 제시하고 활로를 모색하는 이천십이 국제농업박람회가 전남 나주시 산포면 전라남도기술원 일원에서 이십오 일간의 일정으로 개막했습니다. 올해로 열한 번째를 맞는 이번 박람회는 지난 십 년간의 성공적인 개최에 힘입어 올해는 국제박람회로 정부 승인을 받아 열리는 국내 유일의 농업박람회입니다.
국제농업박람회로 격상시켰습니다. 생명의 중요함을 알게 하고 또 모든 국민들이 친환경 농산물을 소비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전 세계에 이런 운동을 확산시키도록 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
녹색 미래를 여는 생명의 세계라는 주제 아래 다양한 농업기술과 농산품 및 농기계 전시, 국제교역 등을 아우르며 전 세계 스물네 개국 사백이십 개 기관과 농업 관련 단체, 기업이 참여했습니다. 생명농업관, 농업미래관, 농업예술관 등 세 개의 주제 전시관을 비롯해 테마 전시관, 국제교류관 등 행사기간 동안 여덟 개 주요 전시관이 운영됩니다. 또한 해외 바이어를 대상으로 수출 상담회와 친환경 농업 등을 주제로 한 국내외 학술대회도 열리게 됩니다. 세 개의 주제관 중 하나인 생명농업관은 농업의 공익성 기능과 가치를 지닌 산업임을 강조하며 생명농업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농업미래관은 유비쿼터스 농업, 디지털 가든 등 최첨단 미래 농업을 선보이고 있으며 농업예술관에서는 사십오 킬로그램의 호박, 뱀처럼 생긴 오이, 자두만한 사과, 십만 개의 누에고치로 만든 누에벽 등 많은 볼거리를 선사하고 있습니다.
누에고치에서 나방으로 되는 거랑 그리고 나방에서 알을 낳는 거가 재밌었고.
에, 먹거리도 조- 많고요. 에, 곤충 같은 것도 잘 해놓으시고 누에고치도 잘 해놨네요. 많이들 오세요.
이외에도 허수아비 만들기, 농작물 수확 체험, 누룩 만들기, 토피어리 화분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준비돼 있어 박람회장을 찾는 사람들에게 또 다른 재미를 주고 있습니다. 박람회 조직위원회는 행사기간 동안 백만 명이 넘는 관람객이 다녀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이번 박람회로 천오백칠십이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육백칠십억 원의 판매 약정 등 경제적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한국농어촌경제 김성희입니다.